함흥은 지리적으로 반룡산을 끼고 있습니다. 그 산은 이성계 왕이 즐겨 말을 타고 치마대를 중심으로 돌아다니던 곳입니다. 집에서 북쪽에 바로 이, 삼 분 거리도 안 되는데 아침마다 우리는 가족이 다 모여서 목장에서 우유를 마시고 그냥 치마, 치마대까지 한, 한 시간 거리는 거기에 아버지랑 어, 매일 아침 즐겨 산책을 다니던 곳입니다. 서쪽에는 성천강이 물이 폭이 한 일 킬로미터 다 된다고 보, 보고 있습니다. 그리에 가서 어머니는 빨래도 하고 오빠가 즐겨서 진흙 가지고 동물, 고양이, 강아지, 곰 이런 거를 만들고 우리는 다 같이 놀았습니다. 미술이라고 하지 않고 항상 어머니가 바느질하면 옆에서 앉아서, 그때 실타래가 있지 않습니까? 실타래를 손에 끼고 어머니 도와주고 여러 가지 반지 그릇도 만들고 거기에다가 조각도 하고 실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취미가 많았습니다. 맨 처음에 함흥에 공회당이 오빠가 열세 살 때 전시회 출품해서 저 입상을 하였습니다. 그 입상할 때에 실패에다가 가을 풍경, 그때는 말이 아니고 사슴에다가 단풍, 가을에 빨간 단풍을 그려서 당연히 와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 오늘 이사는 정릉을 정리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오빠의 제안에 따라서 무조건 저는 도남동에 와서 오빠 식사를 도와줘야 될 입장에 있었습니다. 작품 이야기, 예, 우리의 아들들은 굉장히 오빠가 좋아하고 애들이를 사랑했는데 사람의 아들이다. 내가 혼을 부어서 만든 흙의 아들은 영원히 살 수가 있다 하고 자신만만하게 아주 의기양양하게 말씀하는 거 외에는 별로 작품이 내가 기분이 좋으면 잘 되고 내가 기분이 나쁘면 잘 저거 못한다 하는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